지금 치앙마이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그래서 라오스에 있을 때는 인드라이브 앱을 좀 썼는데 여기는 보니까 그랩이랑 볼트를 쓰더라고요. 볼트가 좀 더 싼 것 같아서 지금 볼트로 숙소 가는 택시를 잡았습니다. 그래서 공항에서 이제 정식적으로 운행하는 택시 업체가 공식 가격, 정해진 가격 150바트에 가는데 여기 볼트로 보니까 101바트더라고요. 많이 싸가지고 볼트로 불러서 가고 있고, 이제 치앙마이 도착해서 호텔에 짐 풀고 나왔습니다. 치앙마이 오니까 그래도 라오스랑 비교하면 도시가 엄청 큰 것 같아가지고 좀 살짝 정신이 없습니다. 이제 왓 우멍 사원에 왔습니다. 여기는 자연 속에 있는 사원이라고 이름 붙여진 것 같아요. 산 들어가는 입구 쪽에 있고 나무나 이런 것들이 많아서 시간대가 오후대라서 조용히 한적하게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산 아래 동굴처럼 이렇게 파여 있고 그 안에 이렇게 불상들이 있어요. 특이하네. 원래 그 자연에 있는 사원으로 유명하니까 강점은 이 주변으로 돌면서 보이는 자연 환경이 있을 것 같거든요. 저녁을 안 먹었는데 시간이 애매해서 그냥 야시장으로 바로 가려고 합니다. 야시장 구경하면서 군것질 이렇게 먹고 맥주 좀 마시고 하면 될 것 같아요.
Okay, are you ready for dance again? Wanna put your drinks up? Everybody out there living on the floor. Let the rhythm change the words on the floor. To a lady, To Africa. Okay, can we stop? Let's go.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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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Tonight we gonna keep on the floor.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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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원래 가려던 야시장을 가기 전에 한 곳이 나와서 들어가 봤는데 아마 보니까 여기 이렇게 광장을 만들어 놓고 광장 주변에, 광장 앞에 무대, 그리고 식사를, 술을 마실 수 있는 곳, 그리고 가장자리로 이렇게 자그마한 노점 식당들이 있어가지고 음식을 사다 먹을 수 있게 돼 있는 것 같아요. 아마 형식이 다 그렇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카메라로 찍다가 이렇게 다가와서 같이 춤추자고 할까봐 일단 뒤로 후퇴해서 나왔습니다.
I wish that shirt actually.
네, 원래 가려고 했던 나이트 바자르가 제 앞에 있는 것 같아요. 오늘 저녁도 꼬치로 함께합니다. 새우구이랑 소고기, 돼지고기, 닭고기 꼬치, 그리고 빠질 수 없는 맥주. 네, 지금은 2월 1일 토요일 아침 7시 라오스 태국 여행의 마지막 날입니다. 올드타운에 들어가서 사원들 좀 돌아보려고 합니다. 아침 저녁도 시원하고 낮에 엄청 덥거든요. 일단 가장 유명한 게 왓 프라싱 그리고 왓 체디루앙, 이 두 사원이 인터넷에서 봤을 때는 가장 유명한 것 같았거든요. 그래서 아침에 보기 좋은 컨디션일 때, 날씨도 선선하고 저도 힘들지 않았을 때 그 두 곳을 먼저 방문해 보려고 합니다. 카페 게이트에 왔는데 진짜 엄청나게 많은 비둘기들이 있습니다. 사람이 많이 없는 자리를 비둘기들이 차지하고 있습니다. 엄청나게 많은 비둘기들이 있어서 먼저 아침을 좀 먹으러 가고 있어요. 국수랑 이렇게 돼지고기 사골로 우려낸 국 파는 데인데, 네, 메뉴는 음료수들이랑 각종 탕이랑 국수 있고요. 제가 시킨 거는 여기서 추천해주는 spicy pork bone soup라고 우리나라로 치면 돼지갈비탕이네요. 근데 매운 돼지갈비탕. 네, 매운 돼지갈비탕이 나왔습니다. 네, 아침을 먹고 나왔습니다. <clears throat> 돼지 등뼈, 감자탕 먹을 때 그 등뼈를 사용해서 만들어가지고 고기는 되게 익숙해요. 딱 쪼개서 먹기도 편하고. 근데 이제 리뷰가 보니까 리뷰가 엄청 좋은데 평점이 안 좋았거든요. 왜 그런가 보니까 이게 호불호가 갈릴 수 있는 맛? 눈으로 보기에는 갈비탕처럼 아주 마시기 좋은 탕이 엄청나게 시큼해가지고 고기 먹고 조금 느끼할 수 있을 때 한두 번 떠먹는 건 괜찮은데 저거를 막 맛있게 마시기는 저는 개인적으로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마 호불호가 좀 갈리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개인적으로 좀 해봅니다. 네, 왓 체디루앙 이제 들어왔습니다. 아, 저기 입장하는데도 잔돈 없다고 못 들어가게 하네. 편의점 가서 한번 돈을 바꿔가지고 들어가 보려고요. 여기 앞에 편의점에서 돈 바꿔 왔습니다. 현금만 받는 곳이잖아요. 현금만 입장권으로 받으면서 잔돈이 없다고 못 들어간다는 거는 저는 좀 상상하기 어려운 모습인데, 이곳은 여자들의 출입이 금지된 곳이에요. 제가 어디서 인터넷에서 봤는데 그 생리를 하고 있는 여성들이 들어가면 이곳에 안 좋은 기운이 들어온다라고 돼 있었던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제 여성들의 출입을 아예 금지시킨 곳으로 왔었습니다. 금색의 아주 화려한 불상이 서 있습니다. 여기는 서 있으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들어오면 앉아야, 무릎 꿇고 앉아야 된다고 해서 마음속으로 올해 좋은 일들이 있기를 마음속으로 바라고 일어나려고 합니다. 아마 여기서 가장 유명한 건물일 거예요. 지진으로 일부 훼손이 됐지만 쓰러지지 않고 아직도 그 웅장한 모습을 잘 갖추고 있다고 하는 이게 바로 붕괴됐던 불탑 체디입니다. 그래서 불탑이 일반적으로 뾰족한 모양인데 체디루앙의 불탑은 지진으로 일부가 붕괴돼서 무너진 모습을 이제 옆에 보면 오른쪽에 보면 좀 무너져 있잖아요. 그거를 이제 보여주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불탑의 사면에는 뱀과 코끼리 조각이 장식되어 있는데 이게 이제 란나라는 양식이래요. 뱀과 코끼리 조각. 저기 보면 뱀과 코끼리 모양의 조각상이 있다고 했는데 입구 올라가는 길에 뱀이 있고, 뱀 위로, 불탑의 밑으로 코끼리들이 서 있어요. 지금 시간이 8시 반이고요. 자, 점점 햇빛이 뜨거워지고 있어요. 안에 불상이 예뻐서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네, 방금 왓 판따오 사원 보고 나왔습니다. 다시 한번 드는 생각이지만 사전에 공부를 안 해놓은 게 좀 아쉬운 것 같고, 제가 전에는 주로 이제 트레킹을 하고 풍경을 보는 여행을 많이 했었는데 이런 사원을 보는 걸 갑자기 하다 보니까 이 나라나 이 도시에 대한 역사나 문화를 미리 알아오지 않은 게 제 실수였던 것 같습니다. 라오스에 너무 집중을 해서 이 치앙마이를 그냥 한 이틀 들러가는 정도로 생각을 했었기 때문에. 그러다가 커피 가게 보여서 경찰서를 바라보면서 먹는 커피 맛은 앞에 프라싱 사원이 보이고 있어요. 돈 많이 밝혀주고 방금 프라싱 불상을 보고 나왔습니다. 이게 뭐 규모가 큰 불상은 아니었고 옆에 보니까 불상도 예쁜데 그 벽화가 되게 이쁘게 잘 돼 있더라고요. 왓 프라싱은 1340년경에 파유왕이 아버지가 돌아가신 것을 기리기 위해서 만든 사원입니다. 1340년이면 700년, 1340년이면 거의 700년 전에 만들어진 사원이고요. 또 하나 여기가 유명한 것은 프라싱 불상이 여기 있다고 합니다. 가장 신성하게 여기는 불상 중에 하나인 프라싱 불상이 여기 있어서 유명하다고 하는데, 또 논란거리는 이게 진짜 프라싱상이 맞냐, 모조품 아니냐. 진짜 프라싱상은 이전에 훼손되거나 없어졌거나 그랬다라는 설도 있어요. 여기 이제 삼왕상 보러 왔는데요. 삼왕상 보러 오면서 삼왕상이 도대체 뭔가 하고 인터넷 잠깐 찾아봤더니 치앙마이를 만든, 협동해서 만든 3명의 왕을 기리기 위해서 만든 동상이라고 합니다. 수코타이의 왕, 파야오의 왕, 란나의 왕, 이 3명의 왕이 이 치앙마이를 건설했고, 그래서 그 세 사람을 기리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동상이라고 해요.
세 명의 왕을 보면 셋이 평등하게 위아래 높낮이 없이 서 있는 게 평등하게 같이 협력했다는 걸 의미하고 그냥 이 왕국을 세웠다는 걸 기념하는 것 외에도 약간 신앙적으로도 의미가 있다고 해요. 그래서 태국 사람들이, 치앙마이 사람들이 여기서 시험을 잘 보거나 앞으로 사업이 잘 되거나 하는 것들을 기원하기 위해서 여기를 한번 또 온다고 합니다. 무슨 소린가 했더니 고등학교가 있는데 여기 학생들이 연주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치앙마이 사원에 도착했습니다. 저희가 이제 왼쪽 오른쪽 양쪽에 보면 크리스탈 불상, 크리스탈로 된 불상이 있고요. 흙으로 된 불상이 있는데 저도 불상이 아주 유명한 불상이라고 합니다. 크리스탈은 프라카오카오라고 흰색 크리스탈 부처, 태국에서 가장 오래된 크리스탈 불상이고요. 크기는 작지만 비가 내리게 하는 신비한 힘이 있다고 해요. 그래서 가뭄이 있을 때 왕이 이 불상을 밖으로 가져다가 기도를 드리면 반드시 비가 내렸다고 합니다. 프라사엣앙, 돌로 만든 부처인데 스리랑카에서 만들어져서 란나 왕국으로 전해진 희귀한 불상이라고 합니다. 이 불상은 재난과 홍수를 막는 힘이 있으니까 물이 범람하지 않는다는 전설이 있어요. 어떻게 보면 크리스탈 불상은 비가 오게 해주고 저 뒤에 있는 흙으로 된 불상은 홍수를 막아주는 서로 상반된 힘이 있는 불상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인터넷으로 치앙만 사원이 뭔가 보니까 제 생각에는 왓 체디 루앙이나 프라싱보다 여기가 더 의미가 더 깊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여기는 란나 왕국의 멘라이 왕이 치앙마이를 건설하면서 지은 사원이라고 해요. 그러면 이제 치앙마이에서 가장 오래된 사원이거든요. 그리고 신앙심이 깊은 이 태국 사람들에게, 치앙마이 사람들에게는 도시를 건설하면서 지은 최초의 사원이니까 신앙적으로도 아주 깊은 뜻을 가지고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씻고 체크아웃하고 나왔습니다. 짐은 이제 호텔에 맡겨놨고요. 마지막 날 점심은 팟타이랑 passion fruit 스무디, 팟타이랑 passion fruit 스무디.
마사지를 받고 나왔습니다. 와, 근데 발 마사지 받는데 너무 시원해가지고 일주일 동안 발을 슬리퍼 쪼리 신고 흙바닥에서 계속 오토바이 타고 막 이랬더니 발이 혹사를 당했었는데 1시간 동안 관리 받으니까 너무 편해가지고 발 마사지 받으면서 잠들 뻔했어요. 그래서 라오스랑 태국 여행이 이렇게 마지막으로 끝났습니다. 조금 아쉽기는 하고 라오스에서 아쉬운 점은 같이 놀 수 있는 사람이 있었으면 더 좋았지 않았는가 하는 생각이 들고, 태국에서 아쉬운 점은 제가 조금 더 공부를 해서 왔으면 더 좋았지 않나. 그래서 이번 여행에서 제일 재밌었던 건 아무래도 방비엥 아닐까. 방비엥에서 이렇게 물놀이하고 다이빙하고 짚라인이랑 이런 거 했던 게 제일 재밌었던 것 같아요.